새로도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제가 저번에 바운스볼 했는데 거기에 맵스토어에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맵스토어를 더 구체적으로 분석적으로 섹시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보세요. 아트를 검색하면은 그냥 예술 작품들이 많아요. 아트 제1위? 김재원 먹고 싶다? 어허! <laughs> 이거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어느 석이 만들었어 이거? 이게 내가 있네? 이런 게 좋은 거야. 다른 유튜버들 오너 캐릭터 이거 만들려 힘들잖아. 야, 이거 얼마나 쉬워. 야, 2분이면 만들겠다. 야. 김재원 검색해볼까? 김재원 여친. 뭐 이거 게렌이잖아. 김재원 유튜버. <laughs> 김재원 L 개임 세상. <laughs> 김재원 뷰티 유튜버다. 김재원 유튜브 구독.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나 왜 이렇게 많아? 김재원의 스피커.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스피커 왜 만들어? 뭐야? 나 많잖아. 게렌도 있냐 설마 그러면은? 게렌이랑 너 빼고 다 게임. <laughs> 야, 게렌이 개무시하는 거 아니냐? 게렌이 뀨 할 때 극혐인 분 다 들어와. <laughs> 야, 왜 그래? 개현 뭐야? 근데 이런 거 말고도 이런 게 아트예요. 이런 게 방금 봤던 게. 근데 이게 진짜 아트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들. 절규는 저번에 봤죠, 여러분들? 절규. 우와, 야, 꽃을 만들어놨어. 우와. 오, 이런 식으로 도트를 찍는 사람도 있네요. 도트를 찍는 사람. 게르니카. 게르니카가 뭐지 근데? 아, 이거를 그리신 것 같아요. 피카소 그림에 이거를 좀 나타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아, 야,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아트 정글. 오, 이런 식으로 도트 찍어요, 여러분들. 뭐야? 미래. 뭐야, 지옥이잖아. 바닷속. 오, 바닷속도 만들고. 붉은 사막. 오, 야, 귀엽다 너네. 예쁘다 되게. 이것도 나무 이렇게 찍고 되게 이런 걸 많이 만드는구나. 아쿠아맨의 메라. <laughs> 아쿠아맨의 메라. <laughs> 귀엽네. 약간 옛날 마인크래프트 보는 것 같다. 옛날 마인크래프트. 오, 뭐야, 아리. 오, 야, 뭐야. 야, KD 아리 맞네. 이거잖아. 이거잖아. 오, 야, 잘 만들었다. 아칼리도 한번 검색해보자. 아칼리. 아칼리 너프 기원. 아칼리 너프 기원은 뭐야? 아칼리 너프는 인정이지. 걘 좀 너프 시켜야 돼. <laughs> 진라면 매운맛. 진라면 매운맛은 인정이지. 진순이는 사람 취급 안 하지. 하지만 저는 진순이를 좋아합니다. The Starry Night. 와, 이거 저번에 봤던 거. 와, 이거 별이 빛나는 밤. 판타스틱 월드. 이거나. 우와, 이것도 야, 개 이쁘다. 틀틀. 아, 이것도 지금 뭔가 만들고 계신가 보다. 이거 뭐지? 이거 뭘까? 뭔가 본 거 같은데? 오토를 검색해보라고? 아, 이런 식으로 오토로 그냥 저절로 깨게 만들었나 보다. 그냥 감상해라 이런 거 보다. 약간 마인크래프트 롤러코스터처럼 그런 느낌인가 보다.
아, 이런 식으로 더 영어로 치면 더 나온다고? 아, 그래서 한번 쳐볼게. 이거 해보자. 시원해. 오토 윈터잖아 심지어. 잘 만들었다 여기는. 오, <laughs> 야, 잘 만들었다. 야, ASMR이다. 와, 이거 방금 여기 계산한 거 뭐야? 오씨, 어지러워. 오, 와, 기분이가 좋아지네. 유튜버 검색해볼까? 유튜버들의 공포. 아, 노란 딱지. <laughs> 노란 딱지. <laughs> 오버워치 쳐볼까 얘들아? 오버워치 윈스턴. 이게 오버워치 윈스턴 같다는 거야? 이거는 방벽이야? 어! 오버워치 게임을 하는 거네. 미니게임을. 가서 이렇게 애들 물리치고, 이거 방벽 만들어주고, 이거 한 다음에 방벽 만들어주고. 귀엽네. 오, 야, 뭐야, 오버워치 리퍼 헬파이어 사건. 뭐야, 리퍼 사건이다. 우와, 레킹볼. <laughs> 아이, 뭐야 이게 개귀엽네. 오버워치가 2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너네 바운스볼에서 이걸 하고 있냐고. 오버워치 겐지. 아, 이거 시바나 용이야? 이거야 겐지 검이고? 미치겠네. 오버워치 2편 한조 라인하르트 <laughs> 로드호그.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로드호그야. 삼각김밥이지 이게. 애니 한번 검색해볼까요? 애니. <laughs> <laughs> 뭔 느낌인지 알겠고요. 아, <laughs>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애니 W 소각, 애니 용화 방패, 애니 Q 붕괴. 아니, 이거 롤이잖아, 롤. 모나리자? 이게 뭔 모나리자야 이게. 이게 무슨 모나리자야. 비트코인 쳐보자고. 비트코인. <laughs> 아, 비트코인이야 이거? 마치 내가 샀던 비트코인이 생각나는구만. 화성 갈 거니까 라고 할 때 팔걸. 비트코인 시세. <laughs> 개빠르네. 스피드핵. <laughs> 뭐 이런 걸 만들어. 아니 뭐 너희들 뭐 아이디어 대결 아니야? 아이디어 대결? 눈 내리는 산. 오, 아, 이런 식으로. 그래, 이런 거 좋자 말이야. 눈 내리는 산. 진짜 눈 내리. 거기다 게임까지 플레이 가능하겠네. 대충 만든 게 아니라 게임도 좀 플레이 할만하게 만들어놨어. 그래, 이런 거 좋아. 마리오 컬 좀 좋은 거 있다고? 오, 야 뭐야? 오, 빠밤빰 빠밤빰 빰 빰 빰 빰 빠빠라바라밤 빠라밤빰. 야, 이거 뭐야? 이거 잘 만들었다 이거는 진짜. 국뽕 검색하면 좋은 거 많다고? 오, 코리아. 이거 무조건 좋아요 누를 수밖에 없는 거네. <laughs> 이거 좋아요 누를 수밖에 없네. 픽셀 아트라 검색하면 더 많이 나오나 보다. 픽셀 아트. 픽셀 아트 귀여운 햄버거. 오, 야 뭐야. 수박 한쪽. 오, 야 근데 나쁘지 않은데? 야, 도트 어디서 좀 찍어본 것 같은데? 샌즈. 아, 이거 옆으로 봐야 돼. 이건 옆으로 봐야 돼. 이거 냥캐시네. 이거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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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네. 야, 픽셀 건. <laughs> 너네는 야, 왜 바운스볼에서 이런 거 있냐? 픽셀 크래프트. 오, 야, 마인크래프트 약간 그 2D 버전 이런 느낌이네. 프레디 피자 가게. 아, 이거 프레디 피자 가게 그거구나. 이거 세로로 보면은 딱 보이네. 난 저거 너무 무섭구요. 저 게임은. 나도 하나 깔끔하게 만들자. 제일이 만들자, 제일이. 됐다. 나도 만들었다. 플레이. 업로드 할 수 있다. 업로드 할게요, 저도. 김재원입니다. 하하하. 아, 닉네임은 영어만 가능하다고? 김재원 섹시 가이. 아, 열 글자 얘야? 김재원을 하자. 김 사용 중이라고? 어떤 놈이야? 김재원 6 맵 이름 김재원입니다. 됐다, 됐다. 나오나 봐볼까? 나온다, 얘들아. 얘 뭐야? 벌써 뭐 누가 이미 예전에 이거 똑같은 만든 애가 있네. 저는 김재원 6입니다. 이게 찐퉁이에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바운스볼 해봤는데요. 신기한 게 많네요. 더 재밌는 거 있으면은 나중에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